안녕하세요, 크레TV입니다. 오늘 한번 아파트 계단에서 거미를 한번 채집해 볼 건데요. 가볼까요? 자, 조심조심 계단은 천천히. 왠지 이쪽에 있을 것 같은데.
거미가 여기 맞나요?
아, 거미야. 여기 거미가 큰 거 보이죠? 여기.
오, 보여요, 보여요.
이걸 채집할 겁니다, 오늘.
독이 있는 거 아닌가요? 거미면?
여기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이걸.
살아내 있나요? 오, 움직입니다.
자, 일단 여기로 올라오게 할게요.
응?
불 켜.
불이 꺼졌어요? 켜졌어요?
일단 내려오게 하고.
집게도 없이 어렵지 않나요?
진짜 빨리.
어휴, 벌써 잡으셨나요?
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 이 거미의 종류까지 알려드릴게요. 그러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!